네, 2025년 고1 6월 모의고사 30번 하겠습니다. It is natural for people to observe happenings and then seek explanations for why those happenings occurred. 예, 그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얘는 가주어예요. 예, 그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의미상의 주어 for people. 사람들이, 얘가 진주어. 요렇게가 진주어. 예, 사람들이 관찰하는 거는 예, 자연스러운 겁니다. 뭘 관찰해요? 예, happenings. 어떤 일들, 어떤 사건들을 관찰하는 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 사건을 관찰하고 나서 그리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seek explanations 설명을 한번 생각해봐요. 설명을 찾아. For why 왜 그러한 사건이 발생했는지 하는 설명을 찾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But 그러나 sometimes the reasoning is wrong. 사람들이 했던 가끔 그 사람들이 했던 reasoning 이건 뭐야? 생각, 추론, 생각이 그 생각이 틀립니다. Because of, because 아니에요. Because of 뭐 때문에? One or more misconception. 한 가지 또는 여러 개의 오해 때문에, 잘못된 생각 때문에 이게 틀려요. Misconceptions. One of these is the ecological fallacy. 이것들 중에 한 가지는 여기 잘 보세요. 주어가 these가 아니라 one이야. 그래서 these are처럼 보이겠지만 이 자리는 is 써야 돼. 다시요. 이것들 중에 하나, 이러한 잘못된 사례들 중에 하나는 the ecological fallacy, 경제적 오류입니다. 경제적 오류 아직 안 끝나서 컴마 치고 설명하는 겁니다. 무슨 오류 할 때 where 관계 부사예요. 이 자리에 which 쓰는 거 아니니까 잘 봐주세요. 예, 경제적 오류에서 an argument claims that 어떤 주장이 한 주장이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주장합니다. 접속사. 어떤 주장이 그렇다고 얘기할 거야. 뭐라고? There is a causal relationship between two things. 예. 있어요. There is 있어요. 뭐 인과관계, causal relationship. 요 인과관계거든요. 인과관계가 있다고. 원인과 결과 관계가 있다고. Between two things. 두 가지 것 사이에.
두 가지 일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근데 이게 예, 뭔가 잘못돼 있다는 얘기야. Because 단순히 because 뭐 때문에? 여기는 because of 아니야. 접속사 써야 돼요. 단순히 그 두 가지 것이 occur together 함께 발생했기 때문에 인과관계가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예, 경제적 오류라는 게 있어. 그 얘기를 하겠죠, 이제. 두 개가 같이 발생했어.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있어. 이건 틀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 the 1950s, 1950년대에 it was found that 그게 발견됐어요. Was found, found라고 쓰면 안 돼. 요거는 가주어고 여기 밑에가 진주어. 얘는 접속사입니다. 그게 발견이 됐대. 뭐가? Crime rates were the highest in the neighborhood where immigrants were most numerous. 범죄율이 crime rates가 were 그랬답니다. 어떻게? The highest 가장 높았대. 범죄율이 제일 높았대. In neighborhoods 그 동네에서. 이거 동네야. 그냥 그 동네에서 제일 높았대. 어떤 동네? 관계부사 where 뭐 in which 이런 거 쓰셔도 돼요. 어떤 동네냐면 immigrant 예, 이민 온 사람들이 were most numerous 가장 많은, 가장 많은 numerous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민자들이 많은 동네에서 범죄율이 가장 높았다 라는 게 밝혀졌어. 오케이? 어, 그러면 이민 온 사람 때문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Some people used this co-occurrence to argue that 어떤 사람들, 일부 사람들은 사용을 했습니다. 이 co-occurrence 동일한 시점에 발생한 두 사건 됐어요? 이러한 우연의 그 이러한 일치 예, 일치를 사용을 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거 부사적 용법이에요. 주장하기 위해서, 주장하는 데에 사용을 했습니다. 뭘 주장하는데? That 접속사. 뭐라고 주장하면서? Immigrant 이민자들이 were a cause of crime 범죄의 원인이다. 이민자가 많은 동네에서 범죄율이 제일 높았으니까 그럼 범죄는 누가 저지르는 거야? 이민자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려고 썼단 말이야. 그러나 이제 여기서 꺾죠. 그러나 a careful analysis of this situation revealed that 아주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analysis 분석을 해봤어요. 이 상황에 대한 분석이 revealed that 그거를 드러내더라. 이 접속사.
뭘 밝혀줬냐면 immigrants were forced to live in neighborhoods where crime rates were already high. 이민자들은 were forced 수동태예요. 그렇게 강요받았다. 어쩔 수 없이 그럴 수밖에 없었다. 여기 수동태 다음에 to는 건너뛰어도 된다고 했어. 그럼 해석해 볼게. Immigrant가 살고 있어. 어디서? In neighborhood. 그 동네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도 where 쓴 거 which 쓰면 안 돼요. 이민자들이 어디에서만 살아야 했냐면 crime rates were already high. 예, 범죄율이 이미 높은 동네에서 살고 있었어. 생각해봐. 이민 왔는데 돈도 없는데 좋은 동네에서 못 살지. 그러니까 가난한 동네로 갔는데 가난한 동네는 이미 그전에도 범죄율이 높았다고. 예, 그 얘기입니다. They could not afford more expensive housing in safer neighborhood. 이민자들은 could not afford, 이건 뭐냐면 그럴 여력이 없었다. 그럴 형편이 안 됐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형편? 더 비싼 주거 환경에서 살 형편이 안 됐다. In a safer neighborhood. 예, 좀 더 안전한 동네에서, 아니 좀 안전한 비싼 집에 살 형편이 안 됐어. 그러니까 범죄율 높은 가난한 데로 갔더니 그 동네는 계속 범죄율이 높았던 거지. 근데 그걸 이민자들 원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Immigrants themselves committed very few of the crimes. 이민자들 자신들은, 그 자체들은, 그냥 요거는 강조용법으로 쓴 거니까 빼도 돼요. 이민자들 자체는 committed 뒤에 이제 나쁜 거에서 뭔가를 저지르다, 범죄를 저지르다 할 때 쓰는 단어야. Committed very few of the crimes. 그 범죄의 very few. Very few는 no나 not이라고 했으니까 거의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봐두셔야 돼요. 자, unless you analyze the claim carefully. 뭐뭐 하지 않으면, 네가 분석하지 않으면, 그 주장을 신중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조심스럽게 분석하지 않으면 you would misinterpret. 너는 잘못 해석할 거야. The relationship, 그 관계를. 그리고 thereby, 그에 따라서 construct, 만들 거야. 요거는 misinterpret랑 병렬. 그래서 만들 거야. 뭐를? 잘못된 믿음, faulty belief를 만들게 됩니다. 예. 그냥 어떤 다시 요약하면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이 같은 시간에 일어났다고 이 두 개가 관계가 있다, 인과관계가 있다 이렇게 하는 건 틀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옛날에 1950년대에 이민자가 많이 온 동네에서 범죄율이 높았다.
요렇게 해서 요걸 관계를 맺었는데 사실은 이 두 개의 관계는 없었어. 왜 그러냐면 그냥 이민자 자체가 범죄 많은 곳에 살았기 때문이야. 뭐 요렇게 된 겁니다. 자, 얘는 어휘 문제였기 때문에 어휘보다는 어법에 조금 집중을 해서 보시면 좋겠어요. 예. 얘 가주어, 얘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뭐, for 쓰는 거. 이거 중학교 문제니까 잘 나오진 않을 거야. 근데 좀 확인을 해 두시고. Because of 이 자리에 because 쓰면 틀려요. 그 다음에 one of these is냐 are냐 이렇게 물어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is라고 하셔야 되고 관계부사 where인데 which 당연히 안 되고 예, 접속사 that 예, 요것도 which로 못 바꿉니다. Because 이 자리는 because of가 아니라 because 썼고요. Was found 예, 가주어 쓰고 나서 수동태 썼어요. 접속사 that 썼고 관계대명사 which 사용했고 그 다음에 예, to argue 요건 부사적 용법으로 쓴 거고 그 뒤에 that은 접속사 that입니다. Revealed 다음에도 접속사 that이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immigrant were forced to 예, 요거는 예, 수동태로 쓴 거니까 확인하시고 neighborhood 다음에 where 예, 관계 부사 in which 같은 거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 could not afford 뭐뭐 할 형편이 안 됐다 이런 표현 정도는 알아두세요. 그리고 committed very few 이 자리에 little 쓰거나 뭐 이러시면 안 됩니다. 뒤에 s가 붙어 있어서 crime에 s가 붙어 있기 때문에 few를 써야지 little 같은 거 쓰시면 안 돼요. 뭐뭐 하지 않으면 하고 unless 사용했다는 것도 봐두시고 interpret하고 construct는 서로 병렬 관계다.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어는 원래 단어 문제였기 때문에 체크를 따로 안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순서 문제 관련해서 보시면 네. One of these 이런 거 있어요. These. 그 다음에 for example 여기 연결사 써 있는 거 이것도 봐두시고 여기는 뭐 this, co-occurrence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 그 다음 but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뭐 this situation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 아, 여기 한번 쪼개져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쪼개져 있진 않네. 그 다음에 뭐 the crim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범죄들 거의 안 저질렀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문장도 하나, 둘, 예, 좀 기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문장이 나오기 때문에 순서 문제가 다 되거든요. 여기도 but이 있고. 뭐 그래서 삽입 문제 얼마든지 낼 수 있습니다. 삽입 잘 봐두시고요. 저기로 끊으려면 이렇게 끊을까요? 여기 but에서 한번, for example에서 한번, 그 다음에 다시 but에서 한번. 뒤쪽이 좀 길긴 한데 한 번 더 끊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A, B, C, D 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순서 문제도 확인해 주세요. 어법이랑 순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